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앗수르 왕이 보낸 랍사게가 18만 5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유대에 쳐들어왔습니다. 여러분이 유다 왕 히스기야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유다 왕 히스기야는 큰 나라 앗수르에 붙어 살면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정책을 써보았습니다. 첫째는 유화 정책을 써보았습니다. 열왕기하 18장 14절에 보면 유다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소서. 왕이 내게 지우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사신을 보내어서 범죄하였다고, 왕이 분부만 내리면 그거 다 준행하겠다고, 짐을 지어주면 그거 다 이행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백기를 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뇌물 정책을 써보았습니다. 14절 하반절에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 금 30달란트는 1020kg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금을 조달하고 하면 왕궁에 있는 금을 모조리 꺼내고 성전 안에 있는 금을 모두 다 동원하고, 이것도 모자라서 왕궁과 성전의 금 기둥까지 끌고서 보냈지만 앗수르 왕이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원병 정책을 써보았습니다. 21절에 18장, 이제 내가 너를 위하여 저 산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어다. 애굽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왕보다 강한 애굽 왕을 왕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것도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앗수르 나라는 그 모든 것을 비웃고 유다를 침입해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이제 인간적으로 이것저것 다 써보았지만 그 어느 하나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최종적으로 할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때 상황이 얼마나 다급했는지 3절 하반절에 보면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해산할 힘이 없는 겁니다. 인생의 가장 어려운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상황에 이런 경우는 없습니까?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사실 알고 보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예방보다는 처방을 합니다. 막상 어려움 당해야 기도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예방하는 것. 이 훈련에 대해서 물론 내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귀한 일입니다. 또 그렇게 해야 되죠. 오늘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했고 어떻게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는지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입니다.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1절 보니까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라고 말했습니다. 옷을 찢었습니다. 굵은 베를 두르었습니다. 정말 그 상황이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놀라운 것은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는 어려움 당할 때 이 자세를 대해야 돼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을 찾는 겁니다. 이것이 진짜 해결책이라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은 국무회의나 군사지휘관 회의를 열기 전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솔선수범을 하면서 회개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나 또 개인적으로 어려울 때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입니다. 정말 슬퍼하고 아파하면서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면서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기도해야 돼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이 있죠. 자녀를 키우다 보면 정말 내 뜻대로 안 될 때 참 많죠. 아주 어릴 때는 마냥 귀엽기만 했는데 그 아이가 점점 크고 청소년기가 되어집니다. 정말 속을 썩입니다. 속 안 썩이는 자녀는 없어요. 깨몽 착각하지 마세요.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겸비한 자세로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잘못입니다. 내가 가정에 내려오는 저주를 끊지 못한 것 회개합니다. 내가 여전히 아직 죄를 다 끊지 못했습니다. 나쁜 습관을 다 끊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회개해야 돼요. 나라와 민족이 어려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엘서의 말씀처럼 금식하고 회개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앞세우며 기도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4절 다시 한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히스기야는 그 원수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다는 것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적이니까 하나님이 대신 싸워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 또 살아가면서 관계가 어려울 때 직접 내가 그들과 맞서서 하지 말고 하나님과 그것, 하나님과 그 사람과 관계가 되어지도록 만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앞세워야 됩니다. 그러려면 내가 바르게 살아야 되죠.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이 달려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 대신 싸워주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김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것. 세 번째로 솔직하게 내어놓고 기도합니다. 우리 안 읽었으니까 14절부터 쭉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산헤립, 아수르 왕 산헤립이 보낸 편지를 펴놓았습니다. 이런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귀를 기울여 들어주세요. 산헤립이 기고만장한 협박 공갈의 소리, 앗수르 군대의 함성 소리, 그들의 말 발굽 소리를 들으소서. 하나님이 들어보십시오. 눈을 떠서 보십시오. 산헤립이 하나님을 훼방하는 내용을 보시옵소서. 하나님의 원수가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훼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눈을 떠서 그 모습을 보시옵소서. 구원하소서. 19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히스기야는 자기 힘으로 그 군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구원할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훼방하는 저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절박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진짜 구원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약한 자와 강한 자 사이에는 하나님이 도울 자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들으시옵소서. 하나님이 보시옵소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우리 모두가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능력자이십니다. 하나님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개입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내 모든 사정을 다 펴놔놓고 내 모든 사정을 다 공개적으로 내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의 그리고 주의 종 이사야 백성들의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했습니다. 어떻게 응답했습니까? 주의 종을 통하여 응답을 했습니다. 20절에서 34절까지 내용입니다. 대표적인 말씀 보면 5절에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이렇게 하나님이 개입하셨습니다. 영을 보내어서 헛소문을 듣게 하시고 고국에 돌아갔는데 거기서 칼에 죽게 만들었습니다. 36절 보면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아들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며 그 아들 에살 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완벽하게 예언하는 대로 그대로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징조까지 보여주었습니다. 29절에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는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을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확실하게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겁니다. 정상적인 상태로 되돌릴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난국에 농사도 제대로 못 지었는데 하나님이 다시 평안을 주어서 농사를 정상적으로 짓게 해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징조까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큰 기적으로 응답하셨습니다. 35절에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멋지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개입했습니다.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여호와의 사자가 쳤습니다. 이스라엘 군사가 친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까 다 송장이 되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사자를 보내주십니다. 성도가 기도하느라고 바쁘면 하늘에서도 바빠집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느라고 바쁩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심부름한다고 바쁩니다. 마귀는 방해한다고 바쁩니다. 기도 안 하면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데 기도하면 모두가 다 바빠집니다. 성도는 기도한다고 바빠지고, 하나님은 응답하신다고 바빠지고, 여호와의 사자는 심부름한다고 바빠지고, 마귀는 기도를 방해한다고 바빠집니다. 이런 활동적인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이 어려운 시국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지금 우리 합동측 총회도 지금 목사 장로 기도의 기간입니다. 제가 사정상 이번에는 못 갔지만 울어야 삽니다. 제목이 정말 하나님 앞에 울어야 사는 거예요. 이 민족, 이 어려운 시국에 하나님 앞에 울어야 사는 거예요. 이 코로나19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지만 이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이 모든 사정을 주님 앞에 다 펴놓고 여호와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크고 놀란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적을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가 기도하면 천사들이 그 기도를 하나님의 대접에 담아 하나님의 보좌에 올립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5장 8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예.
향은 성도의 기도라고 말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8장 2절 3절 말씀 봅시다. 시작. 요한계시록 8장 2절 3절 없어요. 예. 요한계시록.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가장 고귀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향이에요. 향. 향. 하나님의 대접에 우리의 기도의 향이 담겨져서 하늘 보좌 위에 올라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해결되어집니다. 해결 안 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의 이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너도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 히스기야 왕처럼 어렵겠습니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히스기야는 이사야와 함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펴놓고 그 공개 편지를 보내온 걸 펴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셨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을 자기 고국으로 헛된 영의 계시를 받고 돌아가게 되어지고 결국 칼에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 앗수르 군사를 18만 5천 명을 다 죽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또 기도하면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오늘 또 하나님의 천사에 의해서 금대접에 받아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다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날아갈 때까지 주 앞에 우리의 기도의 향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수많은 기도의 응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수없는 어려움이 닥쳐와도 해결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 함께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